까치 애기가 나무에서 떨어졌나 봐요. 근데 나무 위에서 엄마들이 난리가 났어요. 엄마 아빠가 내가 공격할까봐. 어! 얘들아, 나는 너네 새끼를 공격할 마음이 없어. 나는 너네 새끼를 공격할 마음이 없어. 내가 나무 위에 둥지에 올려주고 싶은데 나는 얘를 어떻게 둥지에 올려줘야 할지 방법을 모르겠네. 걱정하지 마. 나는 공격하지 않을 테니까 너네 엄마 아빠가 내 말을 알아들어야 할 텐데. 오, 난리가 났네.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랍니다. 절대로 공격하지 않을게요.